안녕하세요, 김라꿍이에요. 저 아침부터 한우 자투리 먹고 있어요. 엄마가 또 육포 만들고 있는데 실수로 한우를 시켜서 양이 너무 적대요. 제가 좋아하는 꿀고구마 냄새에 나와 봤는데 어떻게 알고 나왔냐고 아주 개코래요. 오늘 아침 산책 영상은 망했어요. 슬로우 모션으로 찍혔대요. 이렇게 찍으니까 제 얼굴이 더 웃기다는데 엄마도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드리고 싶네요. 제가 요즘 아기 맹수를 키우고 있는데요. 쪽수에 밀리지 않는 방법이랑 기선제압하는 방법도 알려줬어요. 아이고, 이건 조금 더 가르쳐야겠네요. 엄마가 동네 편의점 매일 가서 엄마 안 오면 사장님이 걱정한대요. 사실 엄마가 젤리를 엄청 좋아하는데 얼먹이 유행이라고 사오셨어요. 헷갈리게 다이소 쇼핑백을 자꾸 들고 다니시네요. 오늘 맛있는 거 있다고 꼬셔서 데리고 온 미키스미스 삼 세가 도착했어요. 오늘은 제 개인기를 물려줘야겠어요. 형아, 먼저 봐봐. 얘는 못 받아먹을 것 같이 생겼는데 받아먹었어요. 소질이 있어요. 두 번 받아먹으면 그건 실력이에요. 이제 연습만 시키면 제 발끝만큼은 따라오겠어요. 연습 잘했으니 우유 먹여서 좀 재워야겠네요. 아이고, 아직 아기라서. 입에 다 묻히고 먹고 아직 가르칠 게 많아요. 육아도 장비빨이라고 장난감도 사오셨는데 다음 편에 보여드릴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.